안녕하세요. 이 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지난번에 배웠던 걸 이용해서 칭찬 쪽지를 써보려고 해요. 이 칭찬 쪽지는 우리 반의 친구들이나 혹은 가족들에게 음, 내가 진심의 마음을 담아서 칭찬을 보내는 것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어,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배웠는데 혹시 기억나나요? 자, 이거 하는 방법과 그리고 이거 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음, 첫 번째는 뭘까요? 그렇죠. 칭찬이죠. 그리고 칭찬을 받았으면 거기에 따라서 그렇죠. 대답하는 것까지 어제, 지난번에 배웠어요. 이번에는 칭찬하는 방법을 담아서 음, 칭찬 쪽지를 써볼 건데 그림과 쪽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림 보니까 만들기를 잘하는 친구도 있고 운동을 잘하는 친구도 있고 그리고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도 있고 악기 연주, 그리고 그림 그리기, 책 읽기를 잘하는 친구가 있네요. 선생님은 어, 이 세, 세 개의 쪽지를 모두 다 쓰진 않을 거고요. 두 개만 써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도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충분하게 생각을 한 다음에 어, 두 명 정도의 친구, 친구를 어떤 점을 칭찬할까 고민하면서 써봅시다. 선생님은 이 씨의 친구와 그리고 김 씨의 친구를 칭찬하고 싶어요. 이 씨의 친구는 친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잘 도와줘요. 그리고 김 씨의 친구는 책을 또박또박 잘 읽어요.
이렇게 두 명의 친구를 정리를 해 보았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다 정리를 했다면 다음 쪽으로 넘어갈게요. 이백육십구 쪽이에요. 여러분이, 어, 붙임 육 번을 이렇게 떼보면요. 칭찬 쪽지 네 개와 그리고 사이에 이름을 쓰는 칸이 있어요. 음, 그 중에서 각각의 쪽지를 어떻게 쓰는지 설명을 해줄 건데요. 여기를 볼게요. 첫 번째, 칭찬 쪽지의 가운데에 자신의 이름을 씁니다. 여기 이 부분이죠. 여기에 이름을 쓰고요. 다음, 정해진 순서대로 칭찬 쪽지를 돌리면서 친구를 칭찬하는 글을 써요. 음, 순서는 가위바위보든 혹은 제비뽑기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정할 수 있고요. 혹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가족들이랑도 같이 해볼 수 있답니다. 음, 그리고 칭찬 쪽지의 빈칸이 모두 채워지면은요, 서로 칭찬 쪽지를 돌려받아서 내용을 확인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때, 음, 가족이나 지금 함께하는 친구가 네 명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있는 모든 친구들이 쓸 수 있도록 어, 한 명에서 세 명 정도까지 써도 돼요. 만약에 네 명이 네 명보다 더 많다면 우선 누구누구에게 어, 칭찬을 해줄지 미리 정하고, 음, 쪽지를 쓰는 게 좋겠죠. 그러면 쪽지를 쓸 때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여기 쪽지 예시를 보면은요. 힘들어도 꾹 참고 줄넘기 연습을 하더니 어려운 동작도 척척 잘 해내는구나. 내가 정말 멋져 보여. 채원이가 이렇게 적혀 있죠. 여기 파란 줄을 그은 이 부분은 힘들어도 열심히 연습을 했다는 내용이니까 노, 고, 잘. 노력하는 점, 고마운 점, 잘하는 점 중에서 어떤 점을 칭찬했을까요? 그렇죠. 노력하는 점을 칭찬했죠. 그리고 초록색인 부분은요. 마지막에 네가 멋져 보여. 넌 정말 대단해. 너에게서 많은 것을 배운다. 등등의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쓰고요. 누가 썼는지 이름까지 쓰면 칭찬 쪽지 하나를 완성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들었으니까 칭찬 쪽지를 직접 써봐야겠죠.
자, 책 뒤쪽에 붙임 육 번을 보면요. 붙임 육 번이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 중에서 우선 사이에 내가 칭찬을 받을 거니까 이름을 써주세요. 그리고 한 명에서 많으면 네 명의 친구까지 어떤 친구가, 어, 칭찬을 써줄지 순서를 정하고요. 그 다음에 칭찬을 나누면 되겠어요. 칭찬을 나눈 다음에 다음 다시 모든 칭찬 쪽지가 다 채워지거나 모든 사람이 다 칭찬을 적고 나서 나에게 다시 돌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각각 붙임 육 번의 칭찬 쪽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 칭찬 쪽지에 이제 친구들에 따른 칭찬을 써줄 건데요. 선생님은, 어, 이 칭찬 쪽지를 각각 받았다고 생각하고요. 두 명의 다른 친구들한테 칭찬 쪽지를 써볼게요. 아까 칭찬할 점을 떠올린 친구여도 되고요. 혹은 다른 친구여도 상관없습니다. 선생님은 아까, 어, 칭찬할 점을 떠올린 친구에게 쪽지를 써보도록 할게요. 혜빈 선생님이. 이렇게 칭찬 쪽지를 모든 친구들에게 다 써줬다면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이백칠십 쪽으로 갑니다. 이백칠십 쪽에서 음, 내가 쪽지를 받은 것들이 있죠? 일단 이걸 하기 전에 내가 받은 쪽지를 확인해야겠죠. 선생님은 이런 쪽지를 받았어요. 혜빈이는 어른들께 공손하게 인사를 잘해. 혜빈이는 노래를 씩씩하고 크게 잘 불러. 혜빈이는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 라고 했는데요. 선생님이 놀랐던 거는 선생님이 어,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줄은 몰랐었거든요. 근데 어, 내가 이야기를 잘 들어주기도 하는구나. 이런 점을 깨달아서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 번에서 나의 느낀 점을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음. 친구의 장점을 더 잘 알게 되기도 했지만 내가 무엇을 잘하는지도 알게 되어서 뿌듯했어요. 그러면 이 느낌을 조금 더 자세하게 오 번에다 쓰면 되겠죠. 어, 선생님이 칭찬받은 내용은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 음. 꼭 내가 받은 쪽지 중에서 모든 칭찬받은 내용을 쓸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 내가, 어, 내 생각이나 노력하고 싶은 점이 떠오르는 칭찬을 골라서 쓰면 좋겠죠. 선생님은 그래서 이 쪽지를 골랐고요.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 줄 몰랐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선생님은 다음에 어떻게 하고 싶냐면요. 음, 또 못했어요. 그래서 칭찬을 듣고 나니 뿌듯하고 음, 그리고 친구와 재밌게 이야기하는 법도 알고 싶어졌어요.
자, 이렇게 자신의 솔직한 마음을 담아서 써주면 되고요. 어, 기쁘면 기쁘다, 아니면 어, 갑자기 이런 칭찬을 들어서 부끄럽다 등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백칠십 쪽으로 넘어갈게요. 십 단원이 드디어 끝이 났어요. 그래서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서 바르게 설명한 풍선에 연필이나 색연필로 색칠을 해볼게요. 첫 번째, 사랑포 모양, 어, 풍선의 내용 읽어볼게요. 상대의 고마운 점을 찾아 칭찬할 수 있다. 자, 칭찬할 수 있는 점은, 자, 우리 계속 선생님 얘기하죠. 노력하는 점, 고마운 점, 잘하는 점이 있죠. 고마운 점을 찾아서 칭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색칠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토끼 모양 풍선 읽어볼게요. 잘못한 점을 함께 말하며 칭찬하는 것이 좋다. 너는 시끄럽지만 목소리가 시원해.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 이 내 목소리가 시끄러워서 싫다는 건지 아니면 시원해서 좋다는 건지 모르겠죠. 그러면 잘못한 점은 함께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빼고 말해야겠죠. 그러면 이 토끼 풍선은 아니에요. 음, 그 다음 풍선 읽어볼게요. 시작. 칭찬하는 말에 대답할 때에는 고마움을 표시하거나 상대를 같이 칭찬해준다. 대답할 때, 대답할 때는 우리 겸친고였죠. 자, 겸손하게 아니야, 너가 더 잘해. 이런 식으로 상대를 높여주거나 혹은 같이 칭찬하거나 혹은 어, 너가 그렇게 칭찬해주니까 내가 기운이 나. 너 덕분에 고마워. 고마움을 표시하는 점이 있겠죠. 어, 그러면 고마움을 표시하고 상대를 같이 칭찬해주는 것도 대답하는 방법에 맞으니까 이 동그란 풍선은 칠해줘야겠네요. 그리고 어, 우리 노력하는 점, 고마운 점, 잘하는 점을 칭찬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열심히 노력하는 점도 마찬가지로 칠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넘어갈게요.
아래쪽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생활 속에서 실천해 봅시다. 자, 친구의 잘한 점을 칭찬하고 싶을 때도 있고, 가족에게 고마운 점을 전할 때도 있고, 혹은 우리 가을에서 지금 어디를 배우고 있죠? 그렇죠. 동네 배우고 있죠? 동네에서 어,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해주시는 어, 사람들이 있죠. 음. 음. 어, 음식을 배달해 주시는 분이나 혹은 음식을 만들어 주시는 분, 혹은 옷을 파는 분, 혹은 우리 마을을, 동네를 지켜주시는 어, 소방관 아저씨나 아니면 경찰 아저씨 등등 어, 고마운 점을, 고마운 마음을 역시 전하고 싶을 때, 어, 그럴 때도 이 칭찬하고 대답하는 방법을 잘 쓸 수 있겠죠. 그러면 동네 사람들에게 고마운 마음, 고마운 마음을 전하고 싶을 때도 쓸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편지나 혹은 어, 동네 사람들에게 인사할 때 실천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어, 한번 실천해 보고요. 이렇게 십 단원은 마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어, 국어 가로 시작을 하니까요. 어, 국어 나 말고 국어 가를 꼭 챙겨올 수 있도록 합시다. 여기까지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